네, 안녕하세요. H입니다. <clears throat> 네. 이번 편에도 이제 월드 오브탱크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은 제가 설날을 잘 지내고 왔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설날 잘 지냈는지 모르겠지만은 설날 잘 지내고 오셨겠죠? 네? 네, 하여튼 이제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들어와서 영상을 찍기 좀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이제 팔았던 이제 포치 구축, 프랑스 구축전차 9tier 하고 이제 로레인? 로레인인가요 이게? 이제 프랑스 8tier 자주포입니다. 다시 샀어요 이거. 그리고 이제 스킨을 씌워놨거든요. 승무원 스킨을 씌워놨는데 이 제목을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저작권에 걸릴 것 같아서 말을 안 하지만 월탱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일단은 저는 포치를 탈게요. 예전에도 탔지만은 지금도 탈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을 찍을 때는 거실에 있는 이제, 컴퓨터 모니터를 떼가지고 투 모니터를 쓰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화질이 되게 좋아지는데, 그냥 일반 창모드 쓰고 반디캠을 이제 쓰면은 화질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냥 투 모니터로 하고 있습니다. 9tier 방에다가 275 한 명씩 있고 수팔 한 명, 103인가 제가? M103? M103이었네 이게. <clears throat> 우리 중요한 점 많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이거 한 다음에, 한 판 한 다음에 이제 채팅이 뭔지 보고 와야겠어요. 분명히 이거 소리가 클 텐데 이거.
전투사님, 작전 계획을 확인하세요.
몰라, 크든 말든. <laughs> 내 목소리만 들리면 돼. 진짜 오랜만에 타요, 포치는. 정말 팔아가지고 야티 살려고 팔았어. 아마? 야티 살려고 포치를 팔았었나? 맞나? <clears throat> 라메르 살려고 해서 포치를 팔았었나? 아니면은 야에백을 살려고 팔았을 거예요. 둘 중 하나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 목표는 이제 독일 자주로 가는 건데요. 게이백.
지금 현재 목표는 K200이지만은 제 생각에는 그냥 이제 8tier, 그 뭐였죠 이름이? 독일 8tier까지 이제 최종포 달고 프로 상태까지만 해놓고 이제 다음 패치 때까지 기다릴까 하는데요. <coughs> 그게 오히려 더 이득일 것 같아요. 지금 딱히 올려봤자, 아니 근데 올리면 좋죠 기분이. 한 대 철갑 <laughs> 철갑 한 대 때릴 때마다 어이구 괜찮네. 지금 말이 꼬이네요. 추워서 그런가? 개판이었나 걔가?
적을 발견했어요.
맞나? 몰라. 언젠가 알게 되겠지 뭐. 안 맞네 이게. 튕겼나? 튕겼다는 말도 안 떴는데.
장전!
뿜.
전투겠습니다.
이거 튀겨져.
장전 완료!
실제에서는 되게 좋게 나왔는데 월탱에서는 쓰레기인 티거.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 건가? 아 진짜 들켰네요. 들켰네. 육감이 없어가지고. 야, 니 포 다 뚫어내가. 버벙개. 아, 쌍! 미치겠다, 진짜. 이렇게 다 고르봤네.
장전 완료!
<clears throat> 가리킵니다. 아, 바펜.
괜찮으세요?
어쩔 수 없죠? 죽는데. 죽는 데는 뭐. 채팅창 보고 올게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프랑스 자주포를 타볼까요, 한번? 이건 영 안 맞아가지고. 갑시다. 한번 타봅시다. 프랑스 거는 이제 빵정률이 존재하면은 좀 안 맞거든요. 속도는 되게 빨라요, 확실히. 근데 여기서 자주가 맞냐? 이야. 중전하고 구축수가 부족하네요. 아니구나. 구축이 부족한 거 아니구나. 704가 있는데 아이콘이 저렇게 뜨네. 일단은 중전수가 우리 10tier 중전은 딸리고요. 9tier는 별로 없네요. 다행이다. 8tier 중전은, 아, 우리 9tier 중전 있었구나. 그리고 불리한데 10tier가 좀 많아야 되는데.
자주는 우리가 좀 이제 이거
조사님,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개티? 개티 있는 거 개티? 이제 제 9tier 자주가 좀 센 편이고요. 바샤 자주는 좀 약한 편이죠. 감기인가? 261 저것도 좀 약한 폭이긴 한데 통구이가 좀 무섭고요. 5355도 저것도 좀 그렇죠.
장전 끝! 적 발견!
왜 절로 가네 쟤는? 중전 딸린 거 알텐데? <coughs> 아니 미리 먹고 말고 중전이 딸리는데 알바냐? 아, 에이마 빨리 돌려줘라. 저 T32 좀 맞추자. 저거 좀. 꿈. 7. 탄속도 너무 느리네요. 2.3초. 2.3초 맞아 저거? 2.3초 아닌데 저거? 아, 얘가 여기까지 나온다면 보장이 없고. 그렇다고 해서 저거 크게 해봤자 저기 앞에 맞을 텐데 저거. 뭐 안 맞을 수도 있겠다.
장전!
쏴볼게 한번. 가라! 얘 분명히 3초 거리야 이거. 2.2초 개소리 이거 이건. 어우, 어제 개소리가 들린다. 이게 어떻게 2.2초야? 말이 안 되지. 깜짝아 진짜. 포탄이 절로 날아가 왜. 킹타 저기서 저격하네요. 킹타 엉덩이 좀 보자 좀. 어디서 날아간 거야? 여기 밀리네? 아, 어디를 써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 일단 57부터 클립이니까 해도 나이스.
지금쯤입니다.
<laughs> 아까 자주가 3개 다 날아왔어요. 자주 3개가 다 날아와가지고 애들. 아이고 아프겠다. 저 중형을 제가 때릴 수 있을 거예요. 응, 개소리. 못 때리네.
571 잘 때리지 뭐.
장전 끝!
아, 제 클립 정지는 끝났네. 끝난 게 아니라 지금 하는 거네요. 아, 빨리 나와라. 분명히 뺐을 텐데 이거. 572. 역시 뺐어. 이 정도 나왔는데 이거 스팟이 안 뜨면은. <coughs> 제 세팅 안 보고 있었어 아까. 어우, 이겼다. 얘 다리 위에 올라오는 거지 이거. 그건 지그탄으로 때려봐야지. 지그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그쵸? 아, 어지러워. 다리에서 나와라. 그래, 쭉 나와. 쭉, 쭉, 쭉. 아, 킹 타잡으렸더만. 에임 빨리 줘야긴 하는데
발견! 장전!
여전히 데미지가 좀 약하다는 그런 게 있어서. 야, 내 건데.
멋지게 격파했어요.
킬 따냈네요. 나 탄속 너무 느려. 어디 쪽에 탄속이 빠르더라? 독일이었나? 소련 쪽은 탄속이 느린 걸로 알고 있는데.
적과 조우했다는 무전입니다.
미국? 미국도 탄속 느리지 않나?
적을 발견했어요.
몰라. 되면 되겠지 뭐.
적을 발견했습니다.
<clears throat>
적을 발견했어요.
아, 내 건데. 야, 근데 구축 어디 갔냐, 너? 야, 이수가 저기, 위장이 좋았어?
적과 조우했다는 무전입니다.
아, 뒤로 빼지 마, 제발. 야, 탄속 진짜, 아우. 야, 탄속, 야, 야, 탄속 너무 느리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이제 데이지를 샀어요. 이 데이지를 이거 끝나면은, 게이님이 돌아오면은, <laughs> 게이를 죽일 뻔했네. 이제, 데이지를 찍을게요. <clears throat> 고르세요. 아니야, 내가 골라야 되나? 라메 아니면 야이백 아니면은 1375. 저는 개인적으로 1375 싫어해요. 개인적으로 싫어해요. 개티피인가? 게티피 이거 게티피죠? 티고 포르쉐 게티, 이게 게티고 이게 게티피, 그 다음에 이게 게이백. 제 목표는 여기까지 이거를 21cm 210mm짜리 포를 사고, 이제 이걸 살려면 개도로 아니네? 이렇게 이거 포를 사고 좀 이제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패치 할 때쯤 게이백을 찍을까 생각 중인데 몰라요. 야이백 해요. 딴. 다음 주 계약이네요. 이제 고3이라는 그런 압박감이라 해야 되나? 짜증남이 많겠죠? 우리 구축이 한참 많아요. 그러니까는 저는 중전 라인 갈게요. 중전 라인은 우리가 딸리는데 10tier 중전은 우리가 많아요. 하지만은 저 티어 중전이 좀 딸리고요. 저기는 저 티어 중전은 많은데 10tier 중전이 좀 적죠. 그러면 우리 이길 수도 있는데, 근데 중형이 좀 딸리네요. 뭐 자주는
전투사님, 작전 계획을 확인하세요.
그쵸, 자주나 그게 그거지만은 뭔 야이백이 좋지. 야, 이거 너무 올라가는데? 야, 바펜 니는 왜 올라가? 아니, 장갑에 있는 애 올라가는 거 몰라도 바펜 저기서 뭐 할 수 있나?
장전 완료!
저기요? 아, 뭐 뒤에서 있으면은 할 수 있겠다. 1440이 새로 나온 전차 아닌가? 1440이 좋다고? 야이백보다? 맞아, 맞아. <laughs> 그건 맞아. <laughs>
적을 발견했습니다.
여기 있잖아요, 이거. 440. 새로 나온 전차 되고 머리에 이 고폭을 탁 때리면은, 어우. 특히 통구이 같은 경우에는 관통이 너무 높아가지고, 535 저것도 때리면 아프긴 하겠다. 고폭으로 때리든, 철갑으로 때리든. 안녕하시요. 눈 튕김.
들켰습니다.
이렇게 했으면은 자주가 떨어질걸요, 이렇게. <clears throat> 아, 자꾸 가래가 나와.
장전했어요.
갑시다, 그냥. 탄 없으면 하나 날렸으니까는 뭐 골탄을 쓸 거예요. 200이 올 거니까 골탄을 쓰죠. 아니야. 200도 제가 뚫죠. 마워 쓰면 몰라도 200은 뚫어요. 아, 오사 올라가서는 안 되는데. 저 오사가 스팟을 해주면은 좀 골치 아프거든요. 뭐 어차피 우리가 수가 좀 많아서 상관은 없어요.
장전 완료.
근데 그 수가 많은 거를 들키게 되면은 이제 밑에서 내려오겠죠. 올라오겠구나. 우리가 이쪽에 있구나. 저걸 때릴 수 있구나. 어휴. 나도 네가 뻘짓한 줄 알았지. 275. 275는 저거 머리를 뚫기 좀 그렇고, 티타임 잡고 있으면 너 못 뚫는데. 뭐 어수하게 잡고 있으면 나 뚫어버리겠지만은. 안녕 얘들아.
위치를 들켰습니다.
200을 좋아하냐니? 200보다는 200 시리즈를 좋아하겠구나.
터져버렸네요.
이거 야이백은 좀 에임을 제대로 조여놓, 에임을 제대로 조이지 않는 이상은 이제 좀 잘 안 맞기 때문에 명제는 좋기는 해요, 솔직히. 근데 상탄 좀 이제 탄이 이게 좀
장전했어요.
풀 에임인데도 탄이 좀 그렇죠. 그게 문제라서 그거만 없으면은 진짜 만족할 만한 전차예요. 야이백 장전 끝났을 텐데 저거.
들켰습니다.
야, 이 새끼야, 씨. 씨, 나 죽을 뻔했네. 튕겼어요, 다행히. <laughs> 다행히 튕겼어. 맞아 죽을 뻔했네, 씨. 누가 쏜 거야, 날? 아, 조준도 안 된 상태에서 쏘면은 좀 개판 날 텐데, 저거. 제발 좀 빠져줘라, 제발. 아, 짜증나, 씨. 개같아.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니네 나가. <clears throat> 아, 저 바이백 좀 처리 좀 해줘라, 제발. 바이백이 저 뭘 쓰는데 이렇게 날 뚫지? 하단인가? 오우씨.
장전 완료.
야, 200개, 아우, 씨. 아, 진짜, 200 멍청이. 아, 니 혼자 들어가면 뭐하냐고. 아이고. 옆에가, 괜찮겠지, 옆에? T3전이 미쳤나, 얘? 아, 미친 건 아니구나. 뒤에 있구나. 미안, 해치 보인다.
도탄되었습니다.
야, 이게 못한다, 왜? 왜? 아, 몰라, 씨. 골탄 써. 골탄이 이게 400이라서, 관통이 400이라서, 아무데나 쏴도 뚫릴걸요, 이거. 골탄 한 번도 쏘는데, 애들은. 야, 애들 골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저는. 내가 골탄 장전하고 다니면 애들 끝나겠다.
장전 끝! 움직일 수 있어요.
야, 야, 비켜.
교전 허가 바랍니다.
야, 아우, 씨. 이 200 개새끼, 이거 진짜, 아. 아니, 내가 쏠려는데 그렇게 길막을 하면 내가 어떻게 되냐. 나는 길막 해버릴 거냐?
위치를 들켰습니다.
아, 근데 코가 맹맹해져. 가래 깨는 건 둘째치고, 코가 맹맹해지네요. 야, 야, 디, 죽고 싶냐? 쟤 나한테 시비를 거네? 제 피가 10밖에 안 남아서 안 쏠려는 거거든요, 일부러. 지금 골탄 껴 있어가지고, 아, 씨, 끝났네. <coughs> 저는 쉴게요. 아, 짜증나, 200 저거, 아, 진짜 200 저거 길막. 아, 날 보호하려는 건지, 아니면은 날 딜을 못하게 하려는 건지, 뭐, 씨.
적 발견. 장전 끝!
근데 여기서 뭐하냐?
차고에서 만나요.
다 보인다. 저 팀킬은 뭐야, 저거. 아름답게 팀킬을 해주네. 일단 적자. 그래, 2000 경험치. 딜량은 역시 확 떨어지죠, 역시. <clears throat> 자, 다음 티어까지 몇 남았냐? 29,000. 29,000이면 뭐 금방 모으겠다. 남해를 한 판 타고 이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10기가 넘어가네요. <laughs> 영상 화질이 좋아지면 뭐해요? 저는 이제 영상 올리는데 2시간, 3시간 걸리니. <laughs> 저 영상 올리다가 아무것도 못해요, 저는. 그 영상 올리는 동안에 하면은 이제 핑이 40에서 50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거를 나눠서 올리기 좀 그렇고. 일단 나누기 시작. 저희가 북쪽이 아니네요. 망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우리 PC방 4판 있다. 여기 있다. <laughs> 12톤은 진짜, 어우, 아니에요. 12톤 0 아니에요.
전투장님,
제가 언제부턴가 150mm를 안 쓰게 되네요. 뭔가 쓰기가 싫어졌어요. 150mm는 쓰고 싶긴 쓰고 싶다?
장전 완료!
딱히 그렇게 막 쓰고 싶단 말이 없어요. 아까부터 왜 이렇게 트림이 나올까? 얘는 멈춰있어 왜?
적과 조우의 끈은 무장합니다. 고정 완료! 고정 해제.
나이스.
좋았습니다.
역시 라메. 야이백이 이 라메 그 명주를 갖고 있으면 완전 사기가 될 거예요.
장전했어요.
쏘면 쏠수록 다 맞으니까 뭐. 라메 명중들은 진짜 좋아요. 어? 애들은 안 지나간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던지네요. 잘가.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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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타라며, 니. 치명타라며, 야.
들켰습니다.
니 치명타라며. 공관장 공방 맞았는데?
장전!
왜 치명타인데 안 죽냐?
우와, 아파 보여요.
야, 게르샷.
장전 끝!
저건 안 보이죠? 저기 내려와서 화약 지원 해줘야겠다. 어쩔 수 없겠다. 는 개소리 우리 이기고 있네? 오히려 발리는 쪽은 중정 라인, 아니 이거 밀고면 모르겠다. 밀려면 밀겠는데. 여기에 좋은 점, 애들이 여기를 안 보고 있어.
좀 가만히 좀 있어라. 머리 좀 때려주겠다. 올라갑시다. 제 부가가 안 좋아 선상 먹었어요 지금.
들켰습니다. 장전.
아, 잠깐만, 슈싱이야. 슈싱을 해봐. 부각 쟤 너무 좋아. 슈싱 부각 10도라서 뒷박 보인다.
장전 완료.
나와봐. 고폭이야. 괜찮아. 안 아파, 안 아파. 나와봐. 이게 10% 안 뜨냐, 왜? 왜 이게 10% 안 떠? 아, 쌍.
들켰습니다.
자팔 나 뒤로 빠지려는 거 보니까는 뒤로 하려고 한 거네. 뭐 상관없겠다.
위치를 들켰습니다. 제대로 들어갔어요.
아프지? 초갑장전 이렇게. 내가 뒤로 빠지겠냐, 이거. 좋은 상태가 있는데 맞으면서 들어가면은 제가 이기긴 하는데 뒤에 누가 있어서 문제예요.
장전 완료.
야, 씨, 야, 미친 고폭.
들켰습니다. 호수가 다쳤어요.
아! <laughs> 잠깐만. 제 고폭 꼈어. 제 고폭 꼈어. <laughs>
장전 끝.
제 고폭 꼈어. 아, 미친. 진짜 고폭 에반데? 아, 아니야. 철갑옷 껴가지고 제 뒤 돌아가시면 좋겠는데, 아, 제가 고폭이라서 뒤로 빠질게요. 진짜 지나 이거? 설마. 아, 쌍 잘못 썼다.
들켰습니다.
안돼, 고폭 안돼. 네, 여기까지. <laughs> 아까 그래고 클릭을 왜 했지? 지금? 뭐지? 몰라. 그럼 여기까지 이제 H의 월드 오브 탱크였습니다. <laughs> 뭔가 허무한데 좀. 네, 다음 시간에 이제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